신뢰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왜 이 시점에서 신뢰 관계를 설명드리냐 하면 바로 전에 배운 것이 메시지 최근성 보장 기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시된 것이 nonce를 이용해서 메시지의 최근성을 보장하고 있는데 우리가 실제 원하는 것은 이 암호문의 최근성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KAB의 최근성을 보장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방법을 써도 이 KAB가 최근에 생성된 것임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KAB의 최근성은 신뢰라는 개념을 사용하지 않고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앨리스는 NA라고 하는 nonce 값을 지금까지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nonce 값을 서버에 줬습니다. 서버는, 이 신뢰할 수 있는 서버는 이렇게 메시지를 구성해서 KAS로 암호화해서 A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앨리스가 이걸 통해서 확신할 수 있는 건 뭐냐? 먼저 앨리스는 KAS로 이 암호문을 복호하게 됩니다. 복호를 통해서 첫째, NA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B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둘 다 여분 정보 역할을 합니다. 여분 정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암호문이 B와 NA를 확인하면 이 암호문이 KAS로 암호화된 암호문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KAS로 암호화된 암호문임을 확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B라는 정보를 통해서 여기에 있는 키는 B와 사용하기 위한 키임을, 즉 용도, 키의 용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NA를 통해서 이 전체 암호문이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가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암호문을 만들려면 NA를 봐야 되겠고 NA는 아직도 한 번도 공개된 값이 아니기 때문에 이 메시지를 NA를 포함해서 만들었다는 건 이 서버가 이걸 만든 시점은 NA를 수신하고 난 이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nonce 기법을 통해서 이 전체 메시지 암호문이 최근에 생성됐다는 걸 아는데 거기까지입니다. 이 KAB 자체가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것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그것을 확신하고 우리는 사용하냐? 우리는 이렇게 했을 때 지난 노트에서 KAB의 최근성을 A가 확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확신할 수 있냐? 신뢰 관계를 통해서 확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은 서버는 요 S는 TTP다. 신뢰할 수 있는 제3의 신뢰기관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 프로토콜에서 신뢰라는 것은 프로토콜에서 정한 규칙을 이 S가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정해진 프로토콜 정해진 규칙이라는 건 서버는 요청을 받으면 키를 그때 새롭게 만들어서 그 만들어진 새로운 키를 포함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앨리스 입장에서는 이 전체 메시지가 최근에 만든 것이고 서버를 신뢰하니까 여기에 포함된 요 키는 최근에 만들어졌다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즉 신뢰관계 없이는 요 키의 최근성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뢰관계가 암호 프로토콜에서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을 설명드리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암호 프로토콜 설계할 때 참여자 간에 어떤 신뢰관계를 가정하게 되며 프로토콜은 이 안전성은 이 관계에 의존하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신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뢰한다는 것은 어떤 특정 상황에서 특정 행동을 할 것으로 믿는다는 건데 보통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은 정해진 프로토콜 규칙을 따른다는 거예요. 서버는 무조건적으로 정해진 규칙을 신뢰할 서버는 따른다. 하지만 참여자 A와 일반 참여자들은 이 규칙에 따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와 관련된 주장은 또는 가정은 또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 너네 그렇게 니네 서비스가 그런 신뢰관계를 사용해? 그러면 잘못됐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적절하지 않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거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항상 잘못됐다고, 왜냐하면 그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는. 그래서 잘못됐다고 말하기보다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보다 정확한 것이고요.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프로토콜 수행에 대해 이해관계가 있는 참여자들은 서로 신뢰하지 않는다고 해요. 서로 신뢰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서로 신뢰하지 않아도 프로토콜이 정상적으로 수행이 돼야 됩니다. 서로 신뢰하지 않아도 프로토콜이 수행이 돼야 돼요. 하지만 신뢰기관이 정해진 프로토콜 규칙에 따르지 않는다고 하면, 정해진 프로토콜에 따르지 않는다고 하면 프로토콜이 정상적으로 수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 없이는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프로토콜의 보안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제3의 신뢰기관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많이 있긴 한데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을 우리가 진짜 확보할 수 있는 거냐? 이게 또 하나의 딜레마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통 정부 기관에서 운영하는 승인한 기관만 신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신뢰는 또 우리나라 사회하고 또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토콜이 수행되고 있는 사회에 따라서 어떤 신뢰관계를 많이 사용해 왔냐에 따라서 이 얘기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 기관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기관에 대해서 많은 신뢰를 합니다. 신뢰 사회니까요. 근데 우리는 통상적으로 사기업들에 대해서는 신뢰를 못해요. 그런데 정부에 대해서는 대부분 신뢰를 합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 정부를 그렇게 신뢰할 수 있냐 하는 거는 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일반 기업보다는 정부가 더 신뢰할 수 있다. 그런 거는 우리 사회에서는 보통 이렇게 통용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신뢰도 그 사회, 지금 그 사회에 따라서는 이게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최근에 와서 우리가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을 많이 쓰이고요. 이제 알게 모르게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데이터들을 내 하드디스크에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웹하드나 그런 클라우드 컴퓨팅을 제공하는 서비스에 유지합니다. 저도 제 데이터의 대부분을 Dropbox에 유지합니다. 그러면 과연 내가 Dropbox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해야 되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보통 우리는 생각을 많이 안 해요. 그냥 편리하니까, 그거밖에는 없으니까 신뢰를 하는 거고, 또 그런 면에서 있어서 또 우리는 어떤 걸 많이 또 사용하냐면은 그 회사가 저명도가 높다, 지명도가 높다. 그러면 더 신뢰를 합니다. 아, 이게 삼성했어? 그럼 더 신뢰를 하고, 어떤 알지 못하는 어떤 자그마한 기업이 만든 거야? 그럼 또 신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인데, 과연 우리가 그러면 이제 점점 아웃소싱을 많이 하는 오늘날 사회에서 그 클라우드 컴퓨팅을 제공하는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냐, 이게 하나의 이제 문제점이 되는 거고요. 이 때문에 이제 클라우드 보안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 보안에서는 가급적이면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아도 우리가 원하는 서비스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클라우드 서비스의 데이터를 보관하고 있지만 그 서비스를 신뢰하지 않아도 내 데이터가 계속 안전하게 유지될 거고 내 자료들이 노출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쓸 수 있게끔 서비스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요즘 연구되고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널리 사용되는 신뢰기관은 공인인증기관, 전자상거래에 사용되는 뭐 신용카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신뢰한다 라고 하고 거기에 대해서 별로 문제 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로까지도 이제 발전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챕터의 마지막으로 개체 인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토콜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보낼 때 이 메시지를 누가 만들었는지 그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알려줄 필요가 있고요. 그럴 때 이제 쓰는 것이 인증이라고 합니다. 인증. 그래서 여기 프로토콜처럼 이제 앨리스가 뭘 전달하고 얘가 이렇게 서명해서 주게 되면 이 앨리스 입장에서는 이 메시지는 B가 만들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자 서명이기 때문에 이 서명 값은 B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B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메시지는 B가 만들었구나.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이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약한 개체 인증과 강한 개체 인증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종종 어떤 인증을 제공할 때 약한 개체 인증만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약한 개체 인증만 제공하게 되면 프로토콜을 악용할 수 있는 허점을 이용해서 이 허점을 강한 개체 인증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그 허점을 이용해서 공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인증을 제공할 때는 우리는 강한 개체 인증을 제공하게끔 프로토콜을 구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한 개체 인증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현재 온라인에 있다는 것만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이 메시지에서 A가 이렇게 주고 B가 이렇게 주면 여기서 현재예요. 현재도 중요해요. 여기 이제 nonce를 썼잖아요. nonce를 썼기 때문에 A 입장에서는 이 메시지가 최근에 만들어졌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B가 만들었기 때문에 B가 현재 온라인 상에서 이 메시지를 요 1번 메시지를 받아서 보내줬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뭘 확신할 수 없냐 하면은 이 메시지를 나를 위해서 만들어줬는지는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A라는 정보가 가지만 이 정보는 평문으로 전달됐기 때문에 누구든지 수정할 수 있어요. 자, 요 밑에 있는 공격을 보세요. 앨리스가 A, 난 A야. 그리고 내가 만든 nonce는 NA야 라고 보냈는데 이 중간에 있는 공격자가 요 A를 C로 바꿔서 줬어요. 그럼 B는 이런 메시지, 아까 똑같은 메시지를 만드는데 B 입장에서는 이 메시지를 누굴 위해서 만들었냐면 A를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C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준다고 했으니까 이 자체가 어떤 공격이냐 하면 또 이 공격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건 B는 A를 위해서 만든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프로토콜을 공격하는 어떤 문제점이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강한 개체 인증을 제공해야 됩니다. 근데 이 강한 개체 인증은 어떻게 제공할 수 있냐면은 A라는 식별자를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A라는 식별자를. 그러면 이 의미는 뭐냐면 나는 밥인데 내가 만든 건데 널 위해 만들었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서 C를 여기서 전달하게 되면 여기에 C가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C가 나오게 되겠고 같이 보게 되겠고, 그럼 앨리스는 어? 나는 내가 요청한 건데 왜 C가 왔지? 문제가 있구나. 능동 공격이 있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토콜은 지금 진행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은 프로토콜에서 두 참여자가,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강한 개체 인증을 제공할 수 있으면 이렇게 식별자를 포함해 가지고 이제 그 받는 사람의 그 식별자를 넣어 가지고 넣으면은 강한 개체 인증을 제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신자가 어떻게 되냐면 수신자가 이 메시지가 나를 위해 만든 것임을 확인할 수 있으면 강한 개체 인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여기서처럼 이렇게만 하면 얘는 밥이 한 건 맞아요. 이번에 한 것도 맞는데 누굴 위해서 한 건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A를 넣게 되면 이게 이제 강한 계층이 제공한다는 거죠. 그래서 앨리스는 앨리스에게 강한 계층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수신자가 이게 나를 위해 만들어진 메시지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요소가 들어가야 되겠고, 그 요소는 보통 명명 기법을 통해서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약한 개체 인증, 강한 개체 인증을 통해서 요 프로토콜의 문제점을 살펴볼 수 있는데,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또 다른 방법은 프로토콜을 이렇게 분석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분석하면 프로토콜에는 게시자가 있고 반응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시자, 프로토콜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B랑 프로토콜을 만들어 보고 C랑 할 때 프로토콜을 만들어 봐요. 그러면 그렇게 프로토콜 수행했을 때 게시자 입장, 시작자 입장에서 요 프로토콜과 요것과 요거를 구분할 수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요 앞에 걸 보면 A가 B한테 보내면 B의 서명이 올 거고 C한테 보면 C의 서명이 옵니다. 즉 게시자 입장에서는 내가 다른 사용자하고 프로토콜 진행하면은 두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측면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는데, 이제 반응자 입장에서 프로토콜을 두 개를 써봅시다. B 입장에서 A랑 했을 때와 C랑 했을 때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해낼 수 있는지, 내가 하는 게 어떤 달라지는 게 있는지 없는지 보시면 1번 메시지 이렇게 오면 2번 메시지는 이렇게 나가는데 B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A랑 프로토콜 수행하나 C랑 하나 뭐 D랑 하나 이 결과적으로 나가는 메시지의 형태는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차이를 둬야 돼요. 차이를 구분할 수 있게. 그럼 그 구분하려면 뭘 해야 돼요? 요 안에다가 식별자를 넣으면, 명명기법을 써서 식별자를 넣으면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으면은 아까와 같은 문제점, 이와 같은 공격은 가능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토콜을 분석할 때 이런 분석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자간 프로토콜을 할 때 게시자 입장에서 A라는 게시자 입장에서 B와 C랑 하는 프로토콜 써보고 A 입장에서 구분 가는지 보세요. 구분이 안 되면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또 A와 그 이자간 프로토콜에서 반응자 입장에서 게시자가 A일 때 또 C일 때 프로토콜을 그려 그 기술해서 두 개를 비교할 때 반응자 입장에서 차이가 있는지 보는 거예요. 차이가 없으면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프로토콜을 개선하면 일반적인 문제들을 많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